안녕하세요. 김응수티비의 김응수입니다. 오늘은 사진 첫 강의, 사진의 탄생 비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사진은 뭔가요? 사진은 그리스어의 어원이 photography로 빛이라는 포스와 그린다는 그라스의 합성으로 빛으로 그린다, 즉 광화라는 그런 뜻이며, 우리나라의 말로는 베낄사에 참 진짜를 써서 현실 그대로를 베껴낸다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사진은 빛의 미학이다. 제가 강의할 때 쓰는 순간의 미학이다. 또한 찰나의 미학이다라는 단어로 쓰이기도 합니다. 사실은 십육 세기 무렵에 그림보다 사실적인 그림을 만들기 위해서 카메라 옵스큐라라는 어두운 방에 작은 구멍을 뚫어 그 반대편 벽에 외부 전경이 반대 그림이 맺히게 하는 그런 장치로 시작이 되었었습니다. 나중에 렌즈로 부착하는 형태로 발전이 됐고 보존하는 데는 큰 문제가 많이 있었습니다. 프랑스의 조세프 니에프스가 여덟 시간의 노출 끝에 천팔백이십육 년 르그라의 집 창에서 본 조망이라는 인류 최초의 사진이 탄생이 됐습니다. 그것을 헬리오그래피라고 하는데 그 뜻은 태양 광선으로 그림을 그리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너무 노출 시간이 여덟 시간이라는 긴 시간으로 사진을 완성할 수밖에 없어서 상업화는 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노출 시간이 여덟 시간이라는 긴 시간으로 사진을 완성할 수밖에 없어서 상업화는 되지 못했습니다. 프랑스의 자그망 데 다케르는 니에프스의 성과를 토대로서 은도금 동판과 요오드를 이용해서 천팔백삼십칠 년 다게레오 타입의 은판 사진술을 완성하여 사실상 인류 최초의 카메라를 만들었고, 짧은 노출 시간과 선명한 결과물을 기반으로 상업화에 성공을 했으며 계속 진화를 거듭해서 현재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천팔백팔십구 년 이스트먼 코닥사에서 셀룰로이드를 두루마리처럼 말아서 제조한 롤 필름을 생산해서 판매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로써 사람들은 사진만 찍고 현상은 코닥사에 맡기면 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작고 가벼운 라이카사의 카메라가 등장하면서 휴대성이 눈에 띄게 높아졌는데요. 이 당시의 대표적인 작품으로 앙리 브레송의 결정적 순간이 있습니다. 이십 세기 이후에 컬러 필름이 등장을 했고 카메라는 자동 노출과 초점 기능이 더욱 발전이 돼서 이십일 세기 들어와서는 빛이 이미지 센서에 받아들여 디지털 정보를 기록하는 디지털 카메라가 등장하면서 필름 카메라의 시대는 저물고 사람들에게 더욱 일상화가 되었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들어와서 빛이 이미지 센서에 받아들여서 디지털 정보를 기록하는 디지털 카메라가 등장하면서 필름 카메라의 시대는 저물고 사람들에게는 더욱 일상화가 되었습니다. 사진은 탄생부터 기록을 통해 사회, 경제, 문화, 우주, 인간 등 모든 분야에 다양한 앵글로 순간순간을 기록을 했고, 우리에게는 많은 추억과 자료, 미래에 대한 비전과 계획을 갖게 만들고 있습니다. 사진은 촬영자의 의도와 카메라의 환경에 따라 매우 다양하게 표현이 되며 생각한 대로 작가의 의도대로 기록되기 때문에 사실과 조금 다른 면과 왜곡된 면을 표현할 수밖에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어떤 촬영자의 결과물이든지 그것은 한 시대적인 상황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그 시대의 종합적인 결과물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촬영자는 모두 예술가이며 기록자이며 또한 해석자이며 메시지를 전달하는 동반자가 되어야 하고요. 렌즈를 통해서 촬영될 때 또한 후 보정을 통해 완성되는 사진은 기계적인 조절과 명암, 컬러, 빛, 광학적인 영향을 통해서 다양한 현실 변형을 가져오기 때문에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현실에 맞는 컨셉에 맞는 결과물을 제공해야 할 책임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촬영자는 셔터를 누르기 전에 왜 사진을 찍는가? 어떻게 찍을 것인가? 무엇을 찍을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 결과를 만들면 보다 본인이 생각하는 그런 의도된 사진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사진의 출생과 과정, 그리고 현재까지의 진행되었던 여러 가지 사건들을 좀 알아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추천해 주시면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김응수티비의 김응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